이정후의 컨택 능력이 압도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야구의 신이라 불리는 이종범의 아들로 태어난 이정후. 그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이종범으로부터 혹독한 훈련을 받았다. 그 훈련의 핵심은 바로 정확히 공을 맞추는 법이었다. 아버지는 힘을 쓰는 것보다 공을 정확히 배트 중심으로 맞추는 기술이 중요하다고 가르쳤다. 특히 손목을 부드럽게 사용해 배트를 컨트롤하는 법을 끊임없이 연습하게 했다. 고등학교 시절 이정후는 뛰어난 실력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아버지의 후광으로만 평가하곤 했다. 아버지 덕을 보고 있을 뿐이라는 폄하도 존재했다. 이정후는 자신만의 이름으로 빛나기 위해 더 열심히 연습했다. KBO 리그에 데뷔한 이후 이정후의 컨택 능력은 이제 그 자체로 브랜드가 되었고 KBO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하게 되었다. 그리고 지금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했다. 많은 사람들은 과연 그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건가? 라고 의문을 품었다. 그는 오히려 더 열심히 자신의 약점을 분석하고 개선해 나갔다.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데이터를 철저히 분석하며 그들 공의 회전과 궤적을 읽어내는 능력, 그리고 타이밍을 조절하는 능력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현재 샌프란시스코 구단에서 가장 연봉이 높은 야구 선수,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활약하고 있다. 가끔 기자들은 그의 컨택 능력 비법을 묻곤 한다. 그럴 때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아버지에게 배운 정확히 맞추는 법이요. 그의 대답은 간결했지만 사람들은 그 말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담고 있는지 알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이종범의 아들이 아닌 스스로의 이름을 세계에 알린 진정한 스타이다. 그리고 그의 컨택 능력은 전 세계의 그 모든 과정을 증명하는 결과인 것이다.